이렇게 확인할 게 많은데 공고를 확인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안녕하세요, 또윤입니다. 오늘 얘기할 주제는 알바 구하는 법 완전 생 기초 버전입니다. 알바를 이제 막 시작해보시려는 분들, 구해본 적조차도 처음이다, 뭐부터 해야 되지? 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무경력자이시거나 청소년 분들이 알바를 처음 구하실 때 오늘 영상 내용을 참고를 하신다면 분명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핸드폰으로 하는 방법이 있고 컴퓨터로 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는 컴퓨터로 하시는 걸 좀 더 추천을 드립니다. 핸드폰으로 해도 별로 상관은 없는데 제가 생각하는 건 뭐냐면 컴퓨터로 면접 공고를 보면서 전화를 거는 게 훨씬 더 유리해요. 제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아실 수 있을 겁니다. 핸드폰으로 하시는 분들은 앱을 까셔야 될 거고 알바몬이나 알바천국이 있죠. 거기 메인 화면에 가서 지역별 알바가 있어요. 보통 가까운 데서 하시길 원하시니까 그 지역별 알바에서 본인의 지역을 먼저 선택을 합니다. 그러면 지역이 좀 더 세분화가 되어 있는데 여기서 또 세 곳의 지역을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본인이 어디까지 택시나 지하철로 갈 수 있는지 좀 생각을 해보시고 본인이 사는 곳 근처에 알바 자리 자체가 많이 없을 수도 있으니까 좀 더 범위를 넓혀서 처음엔 검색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검색 결과가 나오면 위에 로고와 함께 메인으로 나와 있는 것들은 넘어가셔도 됩니다. 보통 그거는 오랫동안 일해줄 정직원 같은 느낌의 아르바이트생을 뽑는 공고가 대부분이거든요. 공장인 경우가 되게 많고 알바인 줄 알고 지원을 했다가 취업처럼 돼버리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저는 대학생분들이나 학생분들이시라면 쭉 내리셔가지고 알바 정보란이 있어요. 여기 보시면은 월급 일당 이런 거는 보지 마시고 맨 오른쪽에 날짜가 나와 있습니다. 등록일이 며칠이 됐는지 일단 확인을 하시고 웬만하면은 오늘 안에 올라왔던 게시물 안에서 알바를 찾아보세요. 하루만 지나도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면접을 거쳐갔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미 뽑았거나 아니면 누굴 점 찍어뒀거나 이미 많은 인재들이 다녀갔기 때문에 본인이 눈에 들기가 어려울 수가 있어요. 면접을 여러 명을 본 상태라면 면접 자체에 좀 더 점주가 지쳐있을 가능성도 있고요. 그러니까 가장 최근일수록 좋다는 거죠. 웬만하면 점주 입장에서도 면접은 빨리 끝내고 싶거든요. 본인이 시간을 내서 최대한 할 수 있는 아르바이트는 다 지원을 해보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하나를 이제 골랐다고 치면은 무조건 확인해야 되는 게 상세 모집 요강이에요. 알바 면접이 대부분 떨어지게 되는 이유가 거의 90% 이상은 이 상세 모집 요강을 확인하지 않아서예요. 왜 그러냐면 한 곳을 지금 캡처를 해왔는데 예시를 들어드리겠습니다. 업체명이나 전화번호는 제가 가렸는데 전화번호가 있고 저희 옆에 문자 지원이라고 써져 있죠. 그러니까 문자 지원이라고 공고에 올려놨는데 저걸 확인하지 않고 전화를 바로 걸어버리거나 전화번호만 보고 그런 분들은 이제 그냥 전화 거는 순간 탈락이죠. 전화를 받아도 이미 탈락된 채로 통화를 하고 계실 거고 아니면 안 받으시겠죠. 그리고 금, 토, 일 근무, 또 장기 근무 가능이라고 돼 있는데 어디든 장기 근무를 원합니다. 장기 근무는 합격하고 나서 장기로 하실지 좀 하다 관두실지 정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건 신경 안 쓰셔도 되고 1년 한다고 해놓고 두 달 만에 관두셔도 두 달치 월급은 받으실 수 있습니다. 보면은 금, 토요일 근무고 13시부터 22시 근무 시간이고 휴게 시간 90분이라고 돼 있는데 근무 요일이나 근무 시간 같은 경우에는 협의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많은 분들이 좀 1시간만 뭐 일찍 출근하고 1시간만 더 일찍 퇴근하면 안 되겠냐, 버스가 저때 없다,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 저 근무 시간에 꼭 필요하니까 저분들은 저 공고를 고민해서 올렸을 거란 말이에요. 본인이 엄청 좋은 인재고 면접을 잘 보면 뽑힐 수도 있지 않냐, 자기가 원하는 시간대로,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저 시간대에 맞출 수 있으면서도 좋은 인재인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니까 굳이 다 좋은 인재인데 시간을 못 맞추는 사람을 뽑을 이유가 없죠. 알바 구하기 요즘 너무 힘들어서 면접 지원자도 굉장히 많습니다. 본인이 다녀간 후에 10명은 더 왔다 갈 거예요. 그걸 명심하시고 저 시간은 그냥 빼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급여나 이런 것도 마찬가지고요. 여기서 또 공고를 확인해야 되는 중요한 이유가 나오는데 저기 저렇게 써놨는데 혹시 급여는 얼마 정도 되나요? 이런 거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럼 탈락이죠. 공고를 저는 확인하지 않았습니다 하고 말해버린 거니까. 상의 셔츠 지급 이런 것도 마찬가지예요. 혹시 유니폼 같은 게 있나요? 이런 질문 해버리면 또 공고 안 본 거 들키는 거고, 모든 걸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똑같은 인재인데 공고 확인한 인재, 공고 확인 안 한 인재, 그러면 누구라도 공고 확인한 인재를 뽑겠죠. 그냥 1이라도 더 나은 사람을 뽑게 되는 겁니다. 어쩔 수가 없이. 성실하고 책임감 있는 분들이라고 돼 있는데 이거 어차피 일해보지 않으면 모르는 거니까 무시하셔도 돼요. 누가 안 성실하고 누가 책임감 없이 일합니까? 금방 잘리겠죠. 마트 근무 경험자였으면 좋겠다고 이렇게 써져 있잖아요. 그러면 마트 근무를 한 적이 없더라도 마트라는 이 체계에 대해 관심이 많다, 이런 식으로 어필을 하시면 되게 좋겠죠. 그리고 이제 맨 아래 보면은 지원 방법이라고 온라인 지원, 문자 지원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렇게 돼 있으면은 전 두 가지 다 지원을 해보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에 두 개 다 지원했다는 걸 공고 올린 사람이 확인을 하면 좀 더 성의 있는 사람으로 보여질 수가 있고, 그리고 문자 지원에서 눈에 띄지 않았어도 온라인 지원에서 한 번 더 눈에 띄게 될 수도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가지 방식을 제시를 했으니까 두 가지 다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맨 밑에 이력서 필수 기재사항이라고 아주 친절하게 나와 있죠. 보면은 알바 경력사항에 자세히라고 적혀 있는데 진짜 이거는 우리가 강력하게 꾸며 쓸 수 있는, 아주 좋게 어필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의 이력서를 쓸 수가 있는 기회입니다. 진짜 뭐든지 과장해서 다 써야 돼요. 그런 이력서를 잘 쓰는 법은 제 채널에 영상들이 있으니까요. 꼭 한번 보세요. 분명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사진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정말 이쁘고 멋있게 나온, 잘생기게 나온 이런 사진은 피하세요. 그런 거보다 말 잘 들을 것 같고 착해 보이고 성실해 보이고 단정한 느낌의 사진을 보내주세요. 첫인상이 좋은 느낌의 그런 사진. 이 사진을 본인 또래 뭐 친구나 이런 사람들이 보는 게 아니에요. 보통 어른들이나 점주분들이 보시죠. 좀 나이가 있는. 솔직히 셀카 뭐 이런 거 포샵 처리한 사진을 보면은 보통 점주분들 반응은 뭐야 이거 이러고 넘기는 식이에요. 증명사진이나 그런 느낌의 사진들이 훨씬 단정해 보이고 준비성 좋아 보이고, 저 같은 경우에는 사진을 붙이지 말라고, 사진이 비싸니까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사진을 이렇게 원하는 매장 같은 경우에는 그런 증명사진 같은 사진을 하시는 게 가장 좋죠.
이렇게 확인할 게 많은데 공고를 확인하지 않은 사람은 어떻겠습니까? 문자 지원인데 뭐 전화 걸어버리고 시급 얼마냐 물어보고 그 과정에서 면접도 보기 전에 떨어지게 되는 겁니다. 알바 면접에서 탈락하는 이유, 제가 그런 영상들을 많이 올렸었는데 거기에 전반적인 내용이 다 그거예요. 공고를 확인하지 않은 분들이 탈락을 하게 된다. 알바 면접 공고의 전체적인 내용을 꼭 확인하세요. 오, 여기 조건 좋다 하고 전화번호만 빨리 찾아내서 빨리 연락하고 막 이런 식으로 하지 마시고 어떤 방식으로 지원을 해야 되는지, 근무 시간이나 근무 요일이나 시급이나 이런 거는 절대 질문하지 마세요. 그게 올라와 있지 않더라도 면접을 가서 면접 분위기가 좋으면 그때 물어보세요. 아니면 뽑히고 나서 그때 가서 관둬도 돼요. 면접을 보기도 전부터 이것저것 캐묻는 느낌이 돼버리면 애초에 지원을 할 때부터 되게 깐깐해 보이는 이미지로 보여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점주가 아, 이 친구랑 일하면 되게 피곤해지겠다, 깐깐하게 굴겠다, 무의식적으로 이런 걸 느끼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여기 한 곳에 지원을 하고 나서 그 날에 또 다른 곳들도 다 다니세요. 무경력자일 때는 보통 이미 경력을 쌓은 사람들한테 많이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니까 가장 빨리 올라온 따끈따끈한 알바 공고를 확인을 얼른 하셔서 면접 약속을 빨리빨리 잡으시고 준비한 면접을 보시고, 그리고 그 알바가 좀 좋은 조건이라고 해서 마냥 기다리지 마시고 시간 아까우니까 다른 곳도 막 보러 다니세요. 경험한다고 생각하시고. 그러다 보면 면접 기술이 쌓입니다. 그럼 어느 순간에 그 면접 기술 가지고 무경력인데도 뽑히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두세 곳이 한 번에 합격을 해버렸다. 그러면 두 곳에는 그냥 통보하면 됩니다. 사정이 생겨서 못하게 됐다고, 죄송하다고 이렇게 문자 정도만 보내줘도 되고, 뭐 약속을 따로 한 게 있다면 전화를 드리는 것도 좋겠죠. 그리고 이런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여기가 너무 좋은 조건이라 여기에 합격하게 될지도 모르니까 여기 결과를 다 기다려보고 다른 곳을 면접을 보겠다, 이렇게 시간을 보내시는 분들이 있는데, 아무리 겉으로 보기에 조건이 좋아도 막상 가보면 써져 있는 내용과 다른 분위기인 곳이 정말 많습니다. 얼마나 많았으면은 가족 같은 분위기 믿지 말라고 무조건 거르라고 하잖아요. 뭐 하루든 한 달이든 일을 해봐야 거기가 어떤 곳인지 알게 되는 거니까 일단 무조건 여러 곳을 해보세요. 지원해보시고 붙은 데는 다 해보시고 금방 나오셔도 됩니다. 그리고 그거는 이력서에 안 쓰시면 돼요. 굳이 안 쓰셔도 이력서를 잘 쓰는 방법은 얼마든지 있습니다. 그런 이력서 잘 쓰는 법이 궁금하시다면 오늘 제 영상을 보신 김에 구독을 눌러두시고 제 채널에 있는 알바 면접부터 시작해서 알바 구하는 법, 지원하는 법, 탈락하지 않는 법, 합격하는 법, 그리고 에이스가 되는 과정까지 천천히 살펴보시고 알바 생활을 하시는데 꼭 도움을 받아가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